오늘도 빈집 보러 가요. 오늘은 정선 북평면 어두원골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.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골짜기 집에 지금 도착했는데요. 야, 저기 보이는 저 집이거든요. 저 집 앞에 아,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이렇게 물이 흘러요. 요 위로는 사람은 살지 않아요. 아, 물 좋다. 이렇게 계곡에 따라서 이렇게 물이 내려오고, 여기는 요 위로는 아무도 안 살아요, 사람이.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집이 아늑하게 집이 딱 앉아 있네요. 이 집도 빈지가 제가 사람이 안 산 지가 여기도 한 십몇 년 된 것 같아요. 제가 기억, 기억하는 것만 해도. 통나무로 뚝딱뚝딱 해갖고 이게 옛날에 지은 집인데, <clears throat> 여기는 어, 전기가 지금 안 들어와요. 전기가 요 밑에 집까지 전기가 들어오고요. 전기는 여기는 없습니다.
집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옛날 지붕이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. 이게 슬레이트가 안에 들어있고 위에다가 양철판을 갖다가 또 올렸네요. 흙, 흙으로 이렇게 마감한 게, 야, 여기가 부엌 같은데, 아, 가마하고 솥은 다 떼갔네요. 여기는 수리만 좀 하면은 사람이 살 수 있겠습니다. 방문이 희한하네. 어, 방은 두 칸이고요. 이렇게 신문지가 다 떨어지고 집안 상태는 지금 양호하네. 뜯, 뜯어내고 벽지만 좀 바르면 생활할 할 수 있어요, 이런 건. 안방을 한번 볼까요? 아, 장판 새로 깔고 수리만 좀 하면은 사는 데는 지장 없겠습니다. 여기가 <clears throat> 터가 좋아요. 딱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마당인데, 아, 진짜 보세요. 쫙 돌아가면서 여기가 마지막 집이거든요. 마지막 집. 막장입니다. 막장. 사람들 이런 데 좋아하죠. 마지막 오지. 여기는 단점이라면 전기가 없는 게 단점이고요. 아, 여기 너무 좋습니다. 여기는.
또 위로는 이렇게 산이 이렇게 딱 둘러쳐져 갖고 진짜 조용한 동네거든요. 계곡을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집 앞에는 물 걱정 없어요. 물이 이렇게 그냥 이게 산에서 그냥 내려오니까 <laughs> 보세요, 여기. 물이 그냥 철철철철. 물소리 좀 들어볼게요. 아, 좋다. 아, 이끼도 살아있네, 여기는 진짜. 하나도 여기는 오염되지 않았어요. 진짜 깨끗하죠. 오늘 샴발라 TV 방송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